볼일로 넘어가지. 고통의 볼일! <laughs>
뮤지컬 하게?
다들 말하지. 난 나쁜 놈이라고. 나에 대한 그런 설명 괜찮은 것 같아. 작정하고 잔인하게 구는 건 아냐. 아니야, 거짓말이야. 난 악당이야. 일반적으로 말해서 여긴 내 악몽 속 무시무시해.
진짜로 하냐?
고통은 내 천직. 난 내 일을 사랑해. 너무 겁먹지 마. 감히 달아나지도 마. 즐겁게 해줄게. 난 정말 죽여주거든. 넌 죽음의 땅에 들어왔어. 그건 네 잘못이지. 넌 이제 내 구역에 있어. 지금은 주시 타임. 네 최후는 끔찍해. 내가 터프하거든. 싸워봐야 소용없어. 절대 놓치지 않아. 내 기술은 훌륭해. 언제나 성공해. 내 볼일은 네 고통. 볼일 끝났어. <laughs>